음. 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오늘은 어, 저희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 어, 약간 토라진 것 같은 우리 아이들 소개를 다시 한번 해드리고요. 제가 요즘 조금 바쁘다는 핑계로 아이들 건사를 제대로 못했더니 어, 아이들의 상태가 조금 안 좋아져서 제가 어제 긴급히 <laughs> 관리에 들어갔습니다. 어, 여기에 제가 지금 오늘 왜 베란다에 더 저기 뭐야 소개를 해드리냐면은 여기 수태 보이시죠? 예, 저는 이렇게 포에이를 쓰는데요. 요 두 종류가 있어요. 이 아이들을 제가 왜 이렇게 놨냐면은 저는 이 수태를 쓸 때요 그냥 안 써요. 물에 불리고 나서 뜨거운 물에다가 꼭 한번 소독을 한답니다. 우리 고객님들도 그렇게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소독을 하고 조금 말리고 물기 빼고 말리고 그렇게 사용을 하고요. 어, 이 아이는 마찬가지예요. 이 아이는 뭐 한번 썼던 아이인데 제가 썼던 아이예요. 그런데 처음에 제가 잘 뭘 모르고 이 아이를 좀 많이 구매를 했었는데 이 아이 역시도 뜨거운 물에 소독을 하고 나면요 상당히 괜찮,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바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오늘 우리 오랜만에 우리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 한번 우리 고객님께 또 소개를 시켜봤습니다. 어, 이제 우리 고객님이 어, 주문하신 아이들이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어, 포장팀이 와서 배송을 할 예정입니다.
음, 여기는 이제 제가 판매하면서 영상을 찍는 그런 방이죠. 예, 우리 고객님의 성원에 힘입어 어, 아이들이 많이 빠져나갔고요. 이, 어, 지금 제가 이렇게 우리 고객님한테 또 주문받아서 보낼 아이들도 있고요. 그래서 랜덤 발송을 할 거고요. 이번에 이 아이가 난 참 마음에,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모닝콜이죠? 가격도 저렴하고요. 보통 뭐 한 두 대 이상 이렇게 꽃대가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엔시크리아는 어떤 분이 꽃을 보여달라 그러는데, 예, 지금 제가 꽃을 소장하고 있진 않아요. 그래서 우리 엔시크리아 같은 경우는 호불호가 좀 있더라고요. 벌브가 한번 보세요. 예. 그리고 요 아이는 꽃대가 두 대죠. 그리고 어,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아이는 벌브가 조금 약해요. 예. 근데 벌브 개수가 엄청 많답니다. 우리 고객님이 원하는 어, 사이즈로 제가 엄청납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세상에. 아우, 빼기도 힘들어. 예. 엔시크리아였고요. 그리고 우리 코스모. 예. 얘가 포장하고 나면 한 두 개 정도 남을 것 같아요. 가격도 괜찮고 이만 오천 원이죠. 그리고 샤핀도 마찬가지예요. 너무나 건강하고 튼실하고, 제가 어저께 꽃대 두 대 이랬는데요. 거의 세 대예요. 꽃대가. 예. 우리 샤핀도 우리 고객님에게 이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음, 그리고 이제 우리 버튼탑 있는데 왜 완판이라 그랬어? 나갈 아이들이고요. 한 네 개 정도가 아, 구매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디네마는 어제부로 다 완판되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정리를 좀 해봤어요. 우리 옐로우돌, 그 다음에 라라송. 예. 옐로우돌이 색깔이 조금 진하죠. 예. 쌍대가 만 팔천 원이고요. 외대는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육천 원이에요. 만 오천 원. 음. 라라송도 얘는 뭐 거의 이래요. 예. 요렇고 쌍대 뭐 이런 거 없이 얘는 만 오천 원에 제가 우리 고객님한테 드리도록 하고요.
아주 색깔 이쁘죠? 레드돌입니다. 예, 레드돌은 제가 재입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레드돌, 레드돌 가지고 부작을 해도 꽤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번 주말에는 어, 부작 몇 개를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천사 쌍대 만 팔천 원이고요. 제가 외대는 보통 만 육천 원 이렇게 받아야 맞아요. 맞는데 너무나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한테 더 받을 수는 없고, 외대짜리를 제가 어 우리 옐로우돌이나 뭐 레드돌이나 천사나 그 다음에 헤즐넛이나 이런 아이들은 외대는 무조건 제가 만 오천 원에 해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정말 보충 설명이 좀 필요한 엔젤키스입니다. 이 아이도 지금 제가 고객님께 드릴 게 어, 한 세 개, 네 개 정도 있어요. 있는데 우리 고객님이 엔젤키스 왜 안 주냐고 제가 분명히 설명을 드렸어요. 이 아이가 보세요. 요렇게 신화가 잡힌 아이가 있어서, 아이고, 여기 안에 꽃이 들어있는 거 보이죠? 꽃대 있는 거를 드려도 형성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어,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우리 엔젤키스는 어, 워커리아나 교배종이죠. 근데 이 아이들이 어, 육종이 잘 안 된대요. 예, 잘 안 크고, 우리 워크리아나가 그렇잖아요. 그죠? 그렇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조금 약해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엔젤키스, 그 다음에 꽃이 하나 피어있는 케이티 보라 같은 종인데, 어, 케이티 보라는 우리 어, 그나마 엔젤키스보다는 조금 입장도 넓고 크기도 하고 그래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우리가 그 저기 알바가 세미 알바 같은 경우도요. 요 요 요 요 요 요 벌브 하나 크는데 엄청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렇다 보니까 어, 유념하시고 어, 이거라도 내가 가져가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 주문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 제가 오픈할 때 얘도 이제 육종된 아이죠. 그죠? 스프링 센서요. 예. 스프링 센세이션. 얘도 유향이고요. 어, 찐, 찐보라죠. 제가 처음에 방송할 때 이 아이를 선을 보였었는데 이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약간 잎이 이렇다고요. 어떤 분이 제가 환불 처리를 해드렸는데 분명히 저는 설명을 드렸는데 얘가 얼어서 왔다. 이상하다. 이러셔서 제가 방송에다가 어 처음에 말씀을 드렸어요. 했더니 못 들었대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설명, 제가 방, 뭐 설명이 부족해서인지 어째서인지 모르겠지만 우리 고객님께 이 스프링 센세이션이요, 잎이 좀 약하대요. 그래서 그 차단기가 내려가 가지고 네, 많이 컸어요. 이제 없어가지고 제가 그나마도 지금 요것도 한 세 개, 네 개, 세 개 있네요. 예, 그렇게 판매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 고객님께 인사를 처음 드려보는 아이가 화이트 브리달 육 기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 꽃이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지를 못하는데 물론 향도 좋습니다. 이 육 기 같은 경우도 우리 고객님이 이게 제가 알기로는 한 이, 삼 년 전에는 육 기가 좀 많이 나왔었어요. 근데 이것도 육종이 잘 안 되는지 귀해졌어요. 그리고 우리 교배종 있잖아요. 우리 고객님 제가 이만 원씩 받죠? 어, 이번 팟으로 이만 원씩은 못 받습니다. 봄이 되니까 꽃대 물고 올라오면, 어, 그렇지 않아도 우리 저 농장 지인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도저히 안 된다고. 그래서 제가 그때 다시 판매를 할 때는 우리 고객님께 또 보충 설명도 드리고 아마 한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선이 갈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 제가 우리 고객님께 말씀을 드려 놓습니다. 어, 그리고 아, 지금도 다른 곳에서 이 캐티보라 같은 경우는 삼, 사만 원에 판매를 해요. 엔젤키스는 말할 것도 없고요. 예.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향이죠. 자, 어저께 꽃이 요렇게 폈어요. 예. 실코키 긴기 원종이죠. 예. 아주 향이 아마 얘 향을 맡으려면 한 내일 모레쯤 요 하나라도요 향이 굉장히 진해요. 예. 자세히 보세요. 어떤 게 원종인지. 예. 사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리틀선 쌍대는요, 이렇게 얘는 엄청 커요. 이상하게 얘가 이렇게 크더라고요. 우리 쌍대짜리는 만 팔천 원에 판매를 하는데 요거 두 개 남아 있습니다. 제가 물건이 없어서 우리 고객님한테 <laughs> 보낼 거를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옐로킹이요. 예, 요것도 판매가 되고 하나만, 얘 하나만 남았어요. 쟤는 판매가 됐고요. 밥이 얘 부작해도 좋을 것 같아요. 팔각 거리분에다가. 예, 엄청 밥이 많죠. 요거 삼만 원에 한 개 있습니다. 판매를 하고요. 그리고 우리 옐로우 그린요. 쌍대는 여기 보이지만 어, 거의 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옐로우 그린 같은 경우는 한 두 개 정도는 제가 우리 고객님께 드릴 수 있고요. 설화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밖에 보셨죠? 아까 우리 고객님한테 보낼 아이들이에요. 예, 설화도 현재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그린델은요. 자, 이제야 어저께 꽃을 피웠습니다. 예, 어떤 분이 전화, 저기 문자로 그린델은 향이 너무 좋아서 놔두고 쳐다보고 향 맡고 <laughs> 그런다고 나한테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그린델은 어, 두 개 남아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 고객님이 사랑하시는 차밍 루비와 아유, 얘는 꽃이 석 달이 나가니까 올라옵니다 또. 예, 아주 연약해 보여도요 강해요. 그리고 배송을 하다 보면 잎에 약간 노르스름하다 그래야 되나, 냉해 입은 것 같이, 예, 뿌리가 워낙 튼실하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이 조금만 더 신경을 써주시면, 예, 아이들은 언제나 우리 고객님한테 보답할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 음, 그리고 여기 이제 제가 오늘 어, 우리 여기 보시면 금채석고기 소개를 했는데 이 아이 두 개 다 판매가 됐고요. 월요일날 배송할 아이들이고, 이쁘죠? 아주 꽃이 저한테 이제 이게 한두 종류밖에 남지 않아서. 근데 우리 고객님이 꽃이 필까요? 예, 핍니다. 보십시오. 보춘도요. 저희는 벌브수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 피었다 그래도 안 피는 게 아니에요. 여기 있죠? 여기 또 있어요. 이렇게 자꾸 올라온답니다. 그래서 벌브가 조금 많은 게 아무래도 우리 고객님이 키우시기에 편할 거고요. 요 황우석꽃 한번 보세요. 대단하죠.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예.
우리 석곡 종류 아이들은 제가 어 뭐 따로 말씀을 안 드려도 우리 고객님들이 잘 아시니까, 요 나팔순 석곡 이렇게 꽃이 다 폈어도요, 꽃이 졌는데요. 예, 또 올라옵니다. 보십시오. 아주 예쁘게 올라와요. 그리고 제가 어, 아 참, 이 저 핑키레드 핑키스타 있잖아요. 아까 요 이쪽으로 제가 지나와 버렸는데 이 꽃이 피었어요. 향이 물론 좋습니다. 얘도 이제 어, 어젯밤에 꽃을 피웠으니까 어, 한 내일이나 모레쯤 아주 강한 향을 뿜, 뿜어낼 것 같고요. 우리 이 핑키레드는요, 여기에 이렇게 모양 무늬가 있어요. 여기 또 촉이 올라오네. 예, 이렇게 있어요. 이게 뭐 잘못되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핑키레드는 원래 그렇습니다. 벌브 쪽에요. 음, 그리고 이 아이가 제가 이게 뭐지? 알고 봤더니 덴드로비움 산데레였어요. 예, 우리 산데레 딱 하나 있는 아이 제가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핑키레드는 어, 제가 칠만 원에 우리 고객님께 소개를 드리도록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우리 고객님께 아까 충분히 설명을 드렸던 월케리아나 어, 종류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가 세미알바 보세요. 뿌리 한번 보세요. 어리지만 뿌리가 굉장히 튼실합니다. 제가 이 아이를 좀 더 두고 보려고요. 이제 그래서 사실은 온 지가 좀 됐어요. 됐는데 저희 집에서 안정을 좀 찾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 애, 이제 애기들을 소개를 시킬까 생각을 하고 오늘 제가 이 아이를 소개를 시켜 봅니다. 자, 여기 부작은 제가 예, 칠만 원에 소개를 해드렸죠. 예, 사이즈는 조금 다르긴 해도 이 아이도 작지만 굉장히 훌륭하답니다. 예, 우리 요 세미알바 사만 원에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여기 부작되어 있는 아이 칠만 원에 예, 우리 고객님께 인사를 드립니다. 어, 그리고 야마사키는요 완판했어요. 요거는 자리가 비어서 제가 이렇게 올려놨고요. 우리 고객님 또 야마사키가 괜찮은 아이들이 있으면 제가 재입고할 생각입니다. 제 아이를 또 데리고 간 티아무골드요. 예, 제가 하나 또 꽃이 펴서 심어봤습니다.
다이아몬드죠? 이 다이아몬드가요, 키 큰 아이는 우리 고객님이 아셔야 되는데 벌브수가 아주 약해요. 끝이에요. 새 벌브도 없고요. 근데 제가 어, 하시라고 했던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는요, 새 벌브가 많아요. 작지만 예, 내년을 충분히 바라보고 어, 키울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요 빌리지 칩 노스도 제가 이 아이 네 개 남았네요. 제가 예, 복색이죠. 빌리지 칩노스 외대고요. 제가 전에 이거 만 육천 원인가 얼마에 팔았던 것 같은데 요거 한 두 개 정도 합심을 해도 이쁠 것 같아요. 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사쿠라 캔디입니다. 예, 사쿠라 캔디는 쌍대는 만 팔천 원입니다. 예, 거의 지금 쌍대고요. 외대짜리가 있으면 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톱은 제가 왜 이렇게 놨을까? 예, 이 아이를 우리 고객님 물 주는 거 언제 주지? 확인 잘 안 되시죠? 이렇게 구멍을 뚫어 보세요. 이렇게 구멍을 뚫으셔서 물에다가 한 십 분이나 십오 분 담궈 놓으면 우리 토분이 물을 먹잖아요. 그럴 때 뭐 망치는 아니고요. 약간 굵은 송곳 같은 거 있죠? 톡톡톡 두들기면 이렇게 깨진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한번 어, 심어 보시면 어떨런지요. 그리고 이제 긴게하나는요, 제가 소개를 못 시켰어요. 아유, 향기가 정말 대단합니다. 이 아이가 지난번에 두 번째 제가 두 번째인가 입고를 했죠. 예, 우리 긴기아난 전에 거보다 밥이 조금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아주 새, 새 벌브가 많아서 묵은둥이는 아니고요. 어, 그래서 제가 입고를 하긴 했는데 우리 긴기아난 한 이천 원 낮췄습니다. 만 삼천 원에 우리 고객님께 어, 인사를 드리고요. 향기가 너무너무 좋죠. 어떤 분이 두 개에 이만 오천 원 하면 안 되겠냐고 뭐 그렇게 하십시오. <laughs> 우리 포켓러브요. 뭐 꽃이 많이 피었다고 아이고 꽃 다 피었네. 아니요, 또 올라옵니다. 예, 우리 포켓러브도 우리 고객님께 만 삼천 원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 금요일이죠. 어떤 분이 불타는 금요일이다. 예, 맞습니다. 우리 고객님 또 한 주 정말 힘드셨고 또 좋은 일도 많으셨을 거고 또 힘든 일도 많으셨을 거예요. 예, 주말에 어, 우리 피곤함을 해소시킬 수 있을 그런 우리 아이들을 보면서 우리 고객님들 또 새로운 한 주를 위해서 편안한 주말을 보내시기 바라고요. 난초맘은 월요일날 다시 뵙는 걸로 그렇게 하고, 우리 월요일날 또 소개시켜줄 아이 또 제가 열심히 열심히 생각하고 키우기 쉽고 관리하기 쉬운 우리 그런 아이들, 예쁜 아이들 어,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